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이 카타르 월드컵 전 마지막 평가전을 가졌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아이슬란드와의 평가전에서 송민규의 선제골을 앞세워 1대0으로 이겼고, 이후 벤투 감독은 월드컵 본선에 출전할 최종 명단 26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평가전이긴 했지만 적장으로 만난 아이슬란드 축구대표팀의 아르나르 비다르손 감독은 경기가 끝난 후 다음과 같은 언급을 해 화제가 됐습니다. 나도 붉은 악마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한국이 2002년에 그랬던 것처럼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4강에 오르기를 바랍니다. 비다르손 감독은 한국에서 지낸 3일 동안 경기 외적으로 굉장히 좋은 시간들을 보냈다면서 월드컵은 아이슬란드에서 지켜보겠지만 한국의 서포터즈인 붉은 악마의 입장으로 한국을 응원하겠다고 말했는데요. 비다르손 감독은 3일 동안 한국 이곳저곳을 즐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결과 붉은 악마를 자처할 정도로 한국의 매력에 심취한 모습입니다. 평가전을 마친 벤투 감독은 카타르 월드컵에 나설 태극전사 26명을 발표했습니다. 마스크 투혼을 예고한 손흥민부터 시작해서 공격수 황의조를 포함한 유럽파 전원이 선발되는 등 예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뜨거운 관심을 모았던 마요르카의 이강인도 이름을 올렸는데 벤투 감독은 이강인의 발탁이 손흥민의 부상과는 무관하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다만 수원 오현규를 예비 명단에 포함시키며 수술 후 회복 중인 손흥민이 나서지 못할 경우에 대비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출정식을 겸한 아이슬란드와의 평가전은 벤투 감독의 마지막 선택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헤더 결승골을 터뜨린 송민규는 경쟁자 엄원상을 제치고 카타르로 가는 막차 티켓을 따냈고, 반대로 경합 과정에서 발목 인대가 파열된 박지수는 아쉽게도 생애 첫 월드컵 무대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박지수는 SNS를 통해 팬이자 친구로 돌아가 대표팀을 응원하겠다며 아쉬운 소감을 전했습니다. 다음번 월드컵을 위해 박지수가 더욱더 자신을 담금질할 것이라 믿습니다. 대표팀은 이제 격전지 카타르로 출국해 현지 적응 훈련에 돌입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국의 월드컵 명단이 발표된 날 해외에서 재밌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 대표팀의 월드컵 최종 명단이 발표되자마자 해외 유명 축구 기자인 파브리치오 로마노 기자는 한국 대표팀의 명단을 자신의 SNS에 올렸습니다. 로마노 기자는 손흥민이 한국 대표팀 명단에 포함된 사실을 알리고 싶어서 보시는 것처럼 한국 축구대표팀 명단을 그대로 페이스북에 업로드했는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예상보다 한국 대표팀에 대한 해외 팬들의 반응이 너무 뜨거웠는데 한글을 읽지 못해 대표팀 명단을 이해하지 못한 해외 팬들이 재밌는 댓글을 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손흥민은 어디 있는 거지? 나 방금 명단에서 손흥민을 3명 본 것 같다. 어떻게 된 일인가? 한 칸 안에 모여있는 손준호, 손흥민, 송민규를 보고 외국인이 단 댓글입니다.
이후 로마노 기자의 댓글창에는 외국인들의 웃긴 댓글 경연대회가 열렸는데요. 한국팀은 후반 들어갈 때 스무스하게 11명을 싹 바꿀 수도 있으니 피파는 주의해야 한다. 이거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새 명단인가? 로마노 기자의 댓글창에는 여전히 이름이 정말 비슷해 보인다며 모두 한 가족 같다는 반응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로마노 기자의 페이스북에 대한 반응을 보면 해외에서도 한국의 최종 명단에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작년 EPL 득점왕인 손흥민과 이탈리아 나폴리에서 역대급 활약을 펼치고 있는 김민재, 마요르카에서 새로 태어난 이강인까지 해외파 선수들의 활약 덕분에 올해는 더욱더 한국팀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월드컵 직전에 부상을 당한 손흥민이 한국 대표팀으로 활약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은 실로 엄청납니다. 이런 관심 속에서 손흥민이 마스크를 쓰고서라도 출전하겠다는 각오를 밝히며 월드컵 대표팀에 승선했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전 세계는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2022 피파 월드컵이 열리는 카타르 도하에서는 초대형 마천루 벽면을 통째로 손흥민의 대형 사진으로 장식했습니다. 이번 대회에 출전할 팀의 간판 스타만이 장식하는 최고의 장식물에 손흥민이 등장한 것입니다. 카타르 월드컵 조직위원회는 대회 3개월여를 앞두고 도하 시내의 마천루에 출전팀들의 간판 스타들을 등장인물로 하는 대형 현수막을 내걸고 있는데요. 크로아티아는 루카 모드리치, 스페인은 페드리, 우루과이는 루이스 수아레스가 등장했고 한국을 대표하는 스타는 역시 손흥민이었습니다. 이 배너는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숙소가 자리한 도하 시티센터의 인근의 한 건물을 장식했는데요. 대회가 벌어지는 카타르 현지 팬들이 한국 최고의 스타 손흥민에게 거는 기대가 상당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현지 카타르 미디어에 따르면 카타르 축구 팬들은 2011 AFC 카타르 아시안컵 인도전에서 A매치 데뷔골을 넣으며 위대한 커리어를 시작한 손흥민에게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손흥민 전설의 시작은 카타르에서 시작되었다는 자부심인 것이죠. 카타르 못지않게 손흥민을 그 누구보다 애타게 기다리는 팬들은 영국 팬들일 것입니다. 토트넘과 리즈 유나이티드의 경기가 있던 지난 12일 토트넘 구장을 찾은 팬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수술을 받고 누워있을 줄만 알았던 손흥민이 건강한 모습으로 첫 공식 석상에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2일 유럽 챔피언스리그 경기 도중 눈 주위뼈 4군데 골절상을 당해 수술을 마쳤는데요. 영국 풋볼 데일리는 부상당한 손흥민이 소속팀 토트넘과 리즈 유나이티드의 경기를 보기 위해 도착했다는 글과 함께 동영상을 올려 손흥민의 최근 모습을 알렸습니다. 손흥민은 검은 뿔테 안경에 체크무늬 버버리 가디건을 입고 여유 있는 미소를 지으며 걸어나왔습니다. 그러자 팬들이 환호했고 일부 팬들은 사인을 요청하며 사진을 함께 찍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여전히 왼쪽 눈 아래 볼은 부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손흥민은 팬들의 유니폼에 사인을 해주고 사진도 함께 찍는 등 여전히 팬 서비스에 최선을 다해 감동을 안겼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이날 골을 넣은 로드리고 벤탄쿠르와 반가운 만남을 가졌습니다. 벤탄쿠르는 이탈리아 투토스포르트와의 인터뷰에서 토트넘에 처음 왔을 때 손흥민을 보고 크게 놀랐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손흥민과 해리 케인이 뛰어난 선수들이라는 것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TV에서 보는 것과 실제로 한 팀이 되어보니 깜짝 놀랐다. 이 정도일 줄은 생각지도 못했다. 손흥민은 공을 가지고 있으면 마치 괴물과 같았다. 둘 다 성격도 단순한 사람들이다. 쉽게 친해질 수 있었다. 맹세한다. 그들은 나를 놀라게 했다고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친한 동료지만 벤탄쿠르는 우루과이 대표로, 손흥민은 대한민국 대표로 월드컵에서 만나게 될 텐데요. 월드컵에서는 누가 웃을지 기대가 됩니다. 이날 토트넘은 리즈 유나이티드에 4대3 역전승을 거뒀지만 손흥민이 없는 팀은 어딘가 조직적이지 못했고 득점도 행운이 따르는 등 어딘가 어설퍼 보이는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영국에서는 특히 손흥민이 입은 사복 패션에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그가 입은 버버리 체크무늬 가디건은 실시간 큰 화제가 될 정도로 관심을 모았고 네티즌들은 손흥민이 버버리 글로벌 ambassador여서 버버리 옷을 입고 나왔다 라는 추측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버버리 관계자는 손흥민은 버버리 글로벌 ambassador가 맞지만 그 옷은 협찬한 옷이 아니다 라고 공식적으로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영국 매체들은 손흥민이 광고주에게 감동을 주는 모델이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직접적인 협찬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시선이 집중되는 타이밍에 자신이 ambassador인 옷을 챙겨 입고 나온 손흥민의 센스를 높이 사며 이거야말로 진짜 홍보 효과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협찬을 하지 않아도 자진해서 최선을 다하는 홍보대사, 기업 입장에서 이보다 더 훌륭한 ambassador는 없을 것입니다. 수술 이후 첫 공식 석상에 나온 손흥민은 국내 취재진이 현재 몸 상태가 어떠냐고 질문하자 이렇게 답했습니다. 몸과 정신 모두 카타르로 향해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해야 할 일은 경기장에서 1%의 가능성만 있다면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준비해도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가장 필요한 것은 붉은 악마의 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 손흥민은 이제 축구 실력만이 아니라 인성과 언행까지 월드 클래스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